네, 사월 이일 목요일 사도행전 일 장 육 절부터 십일 절 우리 말씀 오늘 함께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지금 정상화되었다고 뉴스에는 나오긴 하는데 그 마스크 대란이 일어났습니다. 막 몇백 원짜리를 막 몇천 원에 팔고 사고 싶어도 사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잖아요. 그때 막 이런 후기들이 글들이 가끔씩 올라오는 거예요. 어떤 아저씨는 작년에 그 미세먼지 엄청 있었을 때 그 마스크를 어마어마하게 샀대요. 세일을 막 많이 하니까. 그래서 아내한테 엄청 혼났, 혼났었는데 자기 지금 막 영웅 됐다고 하루에 한 장씩 써! 뭐 이렇게 한다고 <laughs> 막 이런 후기들을 막 올리고 그랬어요. 또 어떤 사람은 자기 막 백 원, 이백 원 이렇게 산 마스크 삼천 원에 팔았다. 그래서 나 이거 얼마 벌었다 이러면서 막 인증샷 같은 거 올리고 막 그런 글들이 막 보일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저도 모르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나도 작년에 그 미세먼지 엄청 있었을 때 마스크 좀 많이 사놓을 걸 뭐 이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 들지 않으셨나요? 아, 우리는 살면서 항상 후회를 합니다. 어떤 후회를 하냐면, 아, 그때 이런 선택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가장 좋은 때에 좋은 선택을 하지 못한 그 아쉬움이 우리에게 항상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가장 좋은 때가 있다는 겁니다. 아, 그때 내가 이런 행동만 했으면 내가 진짜 이렇게 살진 않았을 텐데. 이게 성공한 사람들, 이런 많은 사람들을 보면은 알고 했는지 모르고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들의 공통점이 이거예요. 가장 적절한 때에 적절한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그 가장 적절한 때에 적절한 행동을 함으로써 그들의 삶에 대박이, 그러니까 성공이 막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우리도 종종 이런 대박, 이런 성공을 기다립니다. 지금, 지금 내 상황에 이것만 있으면, 딱 이런 일들만 생겨나면은, 이 부분만 딱 해결되면은, 딱 지금 부족한 이 퍼즐 조각 하나만 채워지면, 어? 그거라면 지금 내 인생 이러진 않을 텐데, 딱 이것만 지금 있으면 좋겠는데, 이런 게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그 퍼즐 조각이 내 힘으로 얻을 수 없다는 겁니다. 내 힘으로 뭔가 얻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더 바라는 겁니다. 어디를 바라보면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지금 상황에 딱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 이것만 있으면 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막 이렇게 기도를 한다는 겁니다. 주님, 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가 없는 사람들은 <laughs> 주님, 저 지금 여자친구만 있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거 바라지도 않고 주님 딱 그것만 있으면 돼요. 시험 뭐 성적, 하나님 저 이 시험에서 이 점수만 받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한다는 겁니다. 아, 근데 제 경험상도 그렇고, 그리고 많은 믿음의 선진 조상들, 그, 그 조상들의 경험상 봤을 때 우리가 딱 이 한 가지, 주님 딱 이것만 해주시면, 지금 이 상황에 딱 이것만 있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해서 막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딱 우리가 말한 그 부분, 그 절묘한 타이밍에 절묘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딱 그것만 채워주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딱 이것만 있으면 되는데 이거를 하나님이 그래 그것만 있으면 되지 하면서 딱 주는 경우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거의. 그렇게 기도하는 건 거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도 딱 한 가지 바라는 게 있었습니다. 딱 이것만 있으면 되겠다. 그게 뭐냐면 오늘 본문 말씀 일 장 육 절에 나오지만은 이스라엘의 회복입니다. 이스라엘의 회복. 어제 우리 함께 말씀 나눌 때 이야기했지만은 지금 제자들 상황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아, 실업자잖아요. 일단은 예수님 따라다녔으니까. 동시에 지명수배자입니다. 지금 삼 년 내내 이 지역 저 지역 다 떠돌아다녀서 지금 얼굴도 다 팔렸어요. 이스라엘 전역에. 베드로 보세요. 베드로 어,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힐 때 너 예수를 따르던 자 아니냐 하면서 세 명이나 얘기해요. 세 명이나. 얼마나 많이 알려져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반역자의 수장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면서 예수님은 죽으셨고 그 제자들은 지금 반역의 무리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예수님이 지금 다시 살아나셔서 너무 다행이긴 한데 근데 예수님이 지금 떠나신대요. 그러면서 도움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는 그 성령님을 기다리라는데 그 성령님도 언제 오실지는 또 모르는 거예요. 아, 근데 예수님이 지금 오늘 상황이 뭐냐면은 막 승천하기 직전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지금 최종적인 관심이 어디 있냐면요, 이스라엘의 회복에 있는 겁니다. 어, 구약시대, 그 구약성경의 예언서부터 기록되어 있는 그 이스라엘의 회복. 제자들이 지금 가장 염려하는 게 뭐예요? 가장 어떤 것들을 걱정하죠? 예수님이 떠나고 지금 이 문제 상황 가운데 그냥 혼자 덩그러니 남는 겁니다. 어, 이거 어떻게 해결할지 감도 안 잡히고 지금 무덤에서 예수님 시체가 없어져서 병사들은 유력 용의자로 지금 그 제자들을 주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예수님이 어디 가라고 하셨어요? 예루살렘에 가래요. 예루살렘에. 어, 어찌할 바를 모르는 상황이죠. 근데 이 상황에 딱 이것만 있으면 해결됩니다. 딱 이것만 채워지면 이들이 걱정하는 이 모든 문제가 아무것도 아니게 돼요. 그게 뭐예요? 이스라엘의 회복입니다. 이스라엘만 회복되면 지금 이 억울한 누명 쓴 거 뭐 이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건 아무것도 아니게 돼요. 막 회복이 됩니다. 그, 그들이 그렇게 바랬던 이스라엘 회복이 시작됩니다. 더 이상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되면요? 이스라엘이 회복만 되면요. 예수님이 승천하신다고 하니까 지금 이때 이스라엘이 회복만 되면 걱정이 없는 거예요. 걱정이. 이 상황에 딱 이것만 이루어지면 게임이 끝납니다. 그래서 간절한 바람을 가지고 마치 어, 사업 부도난 사람이 로또 복권 딱 한 장만 사가지고 지갑에 있는 돈 탈탈 털어서 <laughs> 로또 한 장 딱 사가지고 이것만 당첨되면 이것만 당첨되면 하면서 로또 추첨하는 걸 바라보는 그 심정으로, <laughs> 그거보다 더한 심정으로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보는 겁니다. 어떤 말씀이요? 일 장 육 절 말씀이요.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그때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복됨이 이때이다. 이스라엘 회복됨이 지금이다. 이렇게 말만 하시면 끝나는 겁니다, 게임이. 그걸 기대하면서 제자들이 물어본 거예요. 근데 그 제자들에게 그 간절한 바람을 가진 물음 가운데 예수님이 칠 절 한마디로 끝내요. 끝내십니다. <laughs> 뭐라고 하시는지 읽어볼까요? 일 장 칠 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청년부 예배 시간에도 제가 이 말씀 잠깐 나눴는데 아, 마음이 퉁 떨어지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너희가 알 바 아니요. 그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제자들이 보기에는 이 문제가 제일 중요하고 진짜 이 상황에서 이것만 해결되면 되는 건데, 근데 그때가 언젠지도 모르겠고 뭐라고 하세요? 너희가 알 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당시 제자들에겐 전혀 와닿지도 않고 잘 이해되지도 않는 그 팔 절의 말씀을 얘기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렇게 하시면서, 아, 뭔 성령이 오시면 이런 일이 무슨 말이야. 그리고 그 말씀 하시고 구 절 읽어볼까요? 이 말씀, 팔 절 말씀을 마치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뭐, 뭐예요? 그냥 가셨어요. <laughs> 팔 절 말씀하시고 그냥 가셨습니다. 다시 말할게요. 지금 이 문제와 상황과 환경 가운데 아무런 답변도 없으시고 또 제대로 된 아무런 구체적인 약속도 하지 않으시고 그냥 가셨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반응이 어떤지 아세요? 한번 십 절을 볼까요? 십 절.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자세히는 뚫어지게 쳐다본다는 겁니다. 뚫어지게. 지금 예수님 어때요? 구름이 그를 가리어서 보이지 않는 상황인데 불구하고 그냥 하늘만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이천이 년에 나온 노래 중에 이런 노래가 있죠. 그저 멍하니 하늘만 바라봐. <laughs> 박명호 씨의 그 사진이라는 노래 중에 이런 가사가 있잖아요. 그저 멍하니 하늘만 바라봐. 아, 이거 이천이 년이면 여러분 몇 살이죠? 다 모르시는 노래인가? 아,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하늘만 바라봤다는 겁니다. 그냥 하늘을 바라본 그 이유는 뭘까요? 여러 가지 감정이 있겠지만은 긍정적인 감정보다는 하, 이제 어떡하지? 막막함이 먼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흰옷 입은 사람들, 그러니까 천사들이 그들 곁에 서서 이거 보면서 십일 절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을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님 다시 오실 거다. 그 하늘 그만 보고 이제 너희가 가야 할 길 가라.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이제 행하라. 이제는 너희가 그 믿음으로 행해야 될 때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대입니다. 굉장히 어렵다, 어려운 시대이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적 상황이 제자들이 하늘만 바라보고 있던 그때와 같지 않을까. 그래서 멍하니? <laughs> 멍하니 이게 아닌데. 그죠? 하늘만 바라봤던 그 제자들의 심정, 그 제자들이 처해 있는 그 상황, 그 시대적 상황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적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찌할 바를 모른 채 정말 막막한 상태. 막말로 지금, 지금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무슨 뭐 대구시청이나 뭐 어디 중심지 딱 오셔가지고 우한 지역에 아니면 미국 뉴욕 같은 데로 딱 오셔가지고 내가 코로나십구 한 방에 딱 회복시켜주겠다 하면서 어? 딱 회복시켜주면은 지금 막 걸린 사람들 바이러스를 확 없어져 버리면은 그 시너지가 얼마나 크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한테 이게 어려울까요? 제자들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바랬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사는 이 대한민국 아니 전 세계가 회복될 때 딱 그것만 그냥 지금 이 상황에 딱 해주시면은 문제가 없잖아요. 끝나잖아요. 끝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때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때와 시기는 우리가 알 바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 애초에 너희가 그걸 아는 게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초점을 맞춰야 하는 거는 이스라엘이 언제 회복되느냐, 너희가 살고 있는 그 가정과 환경과 경제와 상황이 언제 회복되느냐, 여기에 초점을 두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 장 팔 절 성령을 받아서 내 증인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내 증인이 되는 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적 상황, 문제, 환경이 어떻게 하면 회복될까? 내가 사는 이 걱정의 문제가 어떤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 어떤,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여기에 관심 있는 그 사람들에게, 그저 멍하니 하늘만 바라보는 그 사람들에게 일 장 팔 절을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너희가 권능을 받아 증인이 되는데 그 장소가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까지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지명적인 것도 있지만 오늘 우리 말씀, 이 지, 지역을 우리의 상황으로 빗대어서 한번 어, 함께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어요. 예루살렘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예루살, 예루살렘에 대해서 이 제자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죠? 지금 그들이 어, 지금 가지고 있는 현 문제, 상황, 어려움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들이 권능, 이 성령님을 받으면 그들이 걱정하던 그 자리 가운데 주님이 역사하기 시작하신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삶이 증인이 되어진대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한대요. 실제로 그들이 성령을 받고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증인이 되어갑니다. 여전히 그들을 잡으려고 하고 감옥에 가두는 세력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니까 그들이 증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을 통해, 그들의 증인이 됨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회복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온 유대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바래왔던 꿈입니다. 소망입니다. 이들이 물어보잖아요. 이스라엘의 회복을 물어보잖아요. 하나님의 역사는요, 우리가 바라는 것들, 우리가 꿈꾸는 것들, 우리가 소망하는 것들을 이루어 가시면서 역사하십니다. 주님께서 그것들을 간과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간절히 바랬던 것들을 가장 좋은 때에 좋은 방법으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사마리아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가운데 이스라엘 사는 사람들이 사마리아를 어떻게 생각했죠? 어, 정말 무가치하고 필요 없다고 느꼈죠. 전혀 예상하지도 못했던 자리 가운데, 필요 없고 가치 없다고 느꼈던 것 가운데, 혹은 불가능하다고 느꼈던 그 가운데에서도 주님이 역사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할게요. 예루살렘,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문제와 상황, 환경 가운데서 주님이 역사하시고요. 온 유대, 우리가 꿈꿔왔던 그 소망, 꿈들 가운데서 주님이 역사하시고요. 사마리아, 상상하지도 못, 전혀 예상하지도 못, 그런 모든 것들을 주님이 주관하여 일하신대요. 회복시키신대요. 그래서 마지막 땅끝이 나오는 겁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땅끝까지 이르러. 마지막 땅끝, 땅끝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완성이라는 겁니다. 부족하거나 실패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주님이 일하기 시작하시면은 우리가 어려워하는 것들, 우리가 꿈꾸는 것들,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것들, 그런 것들 모두 하나도 남김없이 주님이 책임지시고 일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주님이 일하시니까 당연히 증인이 될 수가 없죠. 내가 한 게 아니잖아요. 누가 봐도 내가 한 게 아니잖아요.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셨고, 주님께서 온 유대를 회복시키셨고, 주님께서 이 사마리아를 회복시키셨고, 땅 끝까지 이르러 완벽하게 주님이 하셨습니다. 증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증인이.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을 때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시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주님이 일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초점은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그냥 하늘만 바라보면서 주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고민해야 되나요? 아니죠. 성령이 임하셔서 우리가 권능을 받아 증인이 되는 것을 꿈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내일도 함께 나누겠지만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에 힘씁니다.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께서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일 장 팔 절의 그 말씀이 성령이 부어질 때 이루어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정말 하늘을 바라보면서 한숨 푹 쉬면서 막막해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붙잡고 성령님을 사모하면서 기도하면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때 성령님께서 홀연히 역사하십니다. 홀연히 나타나셔서 정말 우리의 삶이 증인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기 시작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의 증인이 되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예수사랑 청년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